안녕하세요. 십일 점 칠을 맡게 된 조엘입니다. 이번 단원의 목표는 parabola, hyperbola, circle, ellipse에 대해 eccentricity와 polar equation을 구하는 것입니다. C를 센터와 포커스 사이의 거리라고 합시다. C는 ellipse, hyperbola, parabola 등의 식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C와 A 사이의 관계는 식이 나타내주는 그래프가 무슨 모양인지를 알려줍니다. 따라서 A와 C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 eccentricity를 정의합니다. A제곱분의 x제곱 플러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이고 A가 B보다 큰 ellipse에 대해 eccentricity는 A분의 C로 정의됩니다. 이때 C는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므로 E는 A분의 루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 됩니다. A제곱분의 X제곱 마이너스 B제곱분의 Y제곱은 일인 hyperbola에 대해 eccentricity는 A분의 C로 마찬가지로 정의되고 이때 C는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므로 E는 A분의 루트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Parabola에 대해서는 E는 일로 정의합니다. Ellipse와 hyperbola에 대한 eccentricity는 E는 A분의 C로 정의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분자 분모에 이를 곱하면 E는 이에이분의 이씨가 되므로 결국 ellipse와 hyperbola에 대한 eccentricity는 vertex 간의 거리와 포커스 간의 거리로 정의됩니다. P를 그래프 위의 점, F를 초점, D를 P에서 F에 해당하는 준선에 내린 수선의 발이라 합시다. Parabola의 정의에 따라 피에프는 피디가 됩니다. Ellipse의 정의에 따르면 피에프와 피디 사이에 일정한 비가 존재하고 피디분의 피에프는 일보다 작습니다. 따라서 피에프원은 이피디원, 피에프투는 이피디투고 이때 이는 일보다 작습니다. Hyperbola의 정의에 따르면 피에프와 피디 사이에 일정한 비율이 존재하고 피디분의 피에프 값은 항상 일보다 크게 됩니다. 따라서 피에프원은 이피디원, 피에프투는 이피디투로 이는 일보다 큽니다. 이를 정리하면 이를 constant of proportionality, 즉 일정한 비라고 하였을 때 피에프는 이피디가 되고 이가 일인 경우는 parabola, 이가 일보다 작은 경우는 ellipse, 이가 일보다 큰 경우는 hyperbola가 됩니다. Ellipse와 hyperbola에 대해서 이 E는 eccentricity가 됩니다. Example 원을 풀어봅시다. 문제에 따르면 중심이 origin에 존재하고 포커스가 삼, 영이며 준선 X, 준선이 x는 일입니다. 따라서 중심과 포커스 간의 거리인 C는 삼이고 준선의 식 x는 이분의 a는 일이 되므로 a는 이가 됩니다. 이를 이는 a분의 c에 대입하면 a는 이고 c는 삼이므로 이는 항상 양수이므로 이는 루트 삼이 됩니다. 이 값을 피에프는 이피디에 넣어 대입하여 정리하면 피에프의 길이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와이 마이너스 영의 제곱이고 피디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므로 루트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 플러스 와이제곱은 루트 삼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이란 식이 생깁니다. 이 식을 정리하면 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육분의 y제곱은 일입니다. 이 식이 구하고자 하는 Cartesian equation입니다. 이제 polar equation에 대해 배워봅시다. 그래프 위의 점을 P라 하고 초점을 origin에 오게 합니다. 그리고 이에 해당하는 준선이 origin의 오른쪽에 존재하며 vertical line이 되게끔 그래프를 옮겨줍니다. P의 좌표를 R 세타라고 하면 피에프의 길이는 R이 되고 에프비의 길이는 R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따라서 피디는 케이 에프비이므로 피디는 케이 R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피에프는 이피디이므로 이 값에 피에프는 R, 피디는 케이 R 코사인 세타를 넣어 정리하면 R은 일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케이이가 됩니다. 포커스를 origin에 두고 이에 해당하는 준선을 x는 k, x는 마이너스 k, y는 k, y는 마이너스 k로 네 가지 경우로 나누어 생각하면 x는 k인 경우는 r은 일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케이이가 되고 x는 마이너스 k인 경우는 r은 일 마이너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케이이, y는 k인 경우는 r은 일 플러스 이 사인 세타분의 케이이, y는 마이너스 k인 경우는 r은 일 마이너스 이 사인 세타분의 케이이라는 식을 구할 수 있습니다. Example 쓰리를 풀어봅시다. 문제에 따르면 eccentricity는 이분의 삼이고 directrix는 x는 이분의 이입니다. 따라서 이는 이분의 삼, k는 이이므로 앞에서 구한 polar equation r은 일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케이이에 대입하면 r은 이 플러스 삼 코사인 세타분의 육이 됩니다. 앞서 구한 polar equation을 ellipse에 대해서 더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 ellipse의 중심이 x축 위에 존재하고 포커스가 origin에 존재하며 이에 해당하는 준선이 origin의 오른쪽에 존재한다고 합시다. 그러면 준선 x는 k에서 k의 값은 이분의 a 마이너스 이에이이므로 이 값을 r은 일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케이에 대입하면 r은 일 플러스 이 코사인 세타분의 a 일 마이너스 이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고 이 식은 ellipse에 대한 polar equation입니다.
이제 라인에 대해 polar equation을 세워봅시다. 원점에서 라인에 내린 수선의 발을 피 제로로 하고 이때 좌표를 알 제로, 세타 제로로 합시다. 라인의 다른 점 P, R 세타를 잡았을 경우 삼각형 피 오 피 제로는 직각삼각형이 되고 이때 각 피 오 피 제로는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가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R분의 알 제로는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이므로 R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는 알 제로가 되고 이 식은 라인에 대한 polar equation입니다. 서클에 대해 polar equation을 세워봅시다. 이를 위해서는 law of cosine 알아야 합니다. 변의 길이가 x, y, z이고 길이가 y, z인 변들이 이루는 각을 세타인 삼각형이 있다고 합시다. 이때 law of cosine에 의해 x제곱은 y제곱 플러스 z제곱 마이너스 이와이제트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이 law of cosine을 그림에서 삼각형 피 오 피 제로에 적용시키면 a제곱은 알 제로 제곱 더하기 r제곱 마이너스 이 알 제로 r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가 됩니다. 이때 a는 원의 반지름이고 피 제로는 원의 중심으로 알 제로는 원의 중심과 원점 사이의 거리입니다. 서클이 origin을 지나게 하면 반지름의 길이와 원의 중심과 원점 사이의 거리가 같아지므로 a는 알 제로가 됩니다. 이 값을 앞서 구한 식에 대입하면 r은 이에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가 됩니다. 이 origin을 지나는 원이 중심이 x축에 놓이게 되면 세타 제로는 영이 되므로 이 식에 대입을 하면 r은 이에이 코사인 세타가 됩니다. Origin을 지나는 원의 중심들이 각각 양의 x축, 양의 y축, 음의 x축, 음의 y축에 있다고 합시다. 그럼 각각 경우 세타 제로는 영, 세타 제로는 이분의 파이, 세타 제로는 파이, 세타 제로는 이분의 삼 파이가 됩니다. 이 값들을 앞에서 구한 origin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r은 이에이 코사인 세타 마이너스 세타 제로에 대입하여 정리하게 되면 양의 x축인 경우는 r은 이에이 코사인 세타, 양의 y축인 경우는 r은 이에이 사인 세타, 음의 x축인 경우는 r은 마이너스 이에이 코사인 세타, 음의 y축인 경우는 r은 마이너스 이에이 사인 세타가 됩니다. 양의 x축과 음의 x축 사이의 관계식은 r 자리에 마이너스 r을 넣으면 되고 양의 y축과 음의 y축의 사이의 관계식도 마찬가지로 r 자리에 마이너스 r을 넣으면 됩니다.